안녕하세요, 아방스입니다. 오늘은 알리에서 구매한 핸드폰 마이크로 5핀 케이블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두 개를 샀고요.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2m짜리와 얘가 몇 미터였죠? 네, 1m짜리입니다. 가격은 약 2달러, 예, 우리나라 돈으로 3,000원 안 되는 돈을 줬거든요. 2.7달러인가? 예, 이렇게 줬습니다. 그래서 가격은 되게 저렴한 편이죠. 일단 열어보면은, 이렇게 케이블을 묶을 수 있는 끈이 있네요. 그리고요, 케이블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역시 남자는 핑크. 아무튼 되게 단단한 금속 재질로 되어 있어서 뭐 케이블이 끊어지거나 뭐 이럴 일이 일단은 없을 것 같네요. 되게 튼튼합니다. 메탈이라서. 반대쪽 충전 단자도 단단하고요. 그쵸? 거의 금속 느낌이 나죠. 그리고 뭐 방금 뜯었는데도 불구하고 이쪽에 살짝 흠이 나 있습니다. 여기 회색 보이시나요? 1m짜리도 똑같이 이렇게 묶을 수 있는 케이블이 들어 있습니다. 그리고 얘도 조금 짧은 녀석 1m짜리입니다. 일단 뭐 충전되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 되니까 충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정확한 측정을 해보진 않았지만 기존에 쓰고 있던 케이블보다는 충전 속도가 빨랐고요. 데이터 전송도 잘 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. 사실 구매할 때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약간 의심이 있었는데 실제 써보니까 괜찮네요.
사실 우리나라에서 이런 케이블을 구매하려고 하면은 가격이 10,000원 넘어가죠. 그래서 상당히 부담스러운데 뭐 2,000원인데 이 정도 퀄리티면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네, 이것으로 알리에서 구매한 케이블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끝!